안녕하세요. 지금 일산 부동산 시장 분위기에 대해서 오늘은 어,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현재 이 일산 부동산 시장이 눈에 보이지 않게 움직이고 있다고 늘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요즘에는 실거주자가 많이 움직이고 있습니다. 그 뒤에 이어 투자자들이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. 또 어떤 현상이 있느냐 하면 실수요자가 가고자 하는 집을 보고 어, 매수를 하고자 계약을 하자고 했을 때 그분이 매도하고자 하는 분이 갈 집이 없어서 팔지 못하는 이러한 현상이 지금 있습니다. 그러한 이유는 그 일산에도 그 임대사업자 등록으로 많이 그 묶어놓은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이 매물을 나올 수 있는 것이 양이 적기 때문일 거예요. 그래서 더 이 실입주 물건이 없는 상황이고, 전세가 들어있는 매물도 어 괜찮다 싶어서 그 매도를 하겠다 한 분을 전화를 하면 지금 매물을 다 걷어들이는 그러한 현상입니다. 그리고 특히 이제 이 개발 호재로 그 한참 인기를 끌고 있었던 곳 일산역 주변이나 백마역 주변 이런 데는 그 거래량도 많이 일어났고, 우리가 평상시에 생각지 못했던 가격이 상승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현재 이러한 그 일산 이 가격 그 상승 요인을 가지고 계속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 가격이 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현재 전세를 살고 있으면서 내 집이 없으신 분들은 일산에서 빨리 내 집 마련을 하시는 것이 그 재테크의 지름길이고 또 노후 삶을 그 윤택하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투자하시는 분들도 일산에 현재 아직도 오천만 원 내외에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. 이런 이 오천만 원 내외에서 할 수 있는 경우는 이십 평 내외에 이쪽에서 할 수 있는 매물이 극소수로 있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를 주시든가 아니면 좋은 것은 방문을 해서 어, 매물 물건을 보고 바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아직 이 일산에서도 좀 오른 곳도 있지만 아직 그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. 이런 쪽을 찾아서 투자나 내 집 마련을 하신다라 그러면 좋은 결실이 있을 것입니다. 그러한 부분은 어 저에게 오시면 늘 안내를 잘 해드리기 때문에 그 사무실로 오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전화를 요즘에 주시면 제가 전화 상담을 오래 할 수가 없습니다. 이 찾아오시는 분들하고 상담을 하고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상담을 해드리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죄송함을 곁들여 말씀드립니다. 일산을 눈여겨보시고 앞으로 이 미래 가치가 높다는 것을 늘 그 잊지 마시고 한번 그 내 집 마련이나 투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